경상남도의회 기획행정위원회의 태국 국외 연수활동이 연수에 그치지 않고 행정 접목 성과로 이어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사박 육일 일정의 태국 연수를 다녀온 기획행정위는 오월 오일 방콕 라마다 호텔에서 가진 태국 관광협회 시티왓 회장 및 임원진과의 간담회에서 오는 구월 열리는 산청 한방의학 항노화 엑스포 초청 의사를 밝혔고, 시티왓 회장은 답례로 태국 관광협회 총회 자리에서 산청 엑스포 홍보 기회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산청 엑스포 조직위는 관광대국인 태국의 관광업계 대표 이백여 명 앞에서 전시장과 주요 행사, 엑스포 연계 관광상품, 각종 한방용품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에 태국 관광업계 종사자들은 태국 내 K-뷰티 열풍에 힘입어 한방 화장품에 큰 관심을 보이면서 산청 엑스포 연계 관광상품 판매를 중개하거나 자체 상품 개발 의지를 보이는 등 적극성을 보였습니다. 한편 기획행정위원회의 공무 국외 출장 결과 보고서는 도의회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습니다.